벌써 주말이네요. 한 주간이 마무리되는 토요일이 돼서 한 주를 돌아보면 어떨 땐 참 허탈해요. 뭐 별로 특별한 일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일주일이 쑥 그냥 지나갔기 때문인데요. 아, 하지만 또 생각해보면 세상은 뭔가 그렇게 특별한 일로 돌아가는 게 아닌 것도 사실이에요. 세상을 움직이는 건 사실은 다람쥐 쳇바퀴 같이 도는 일상들이 함께 모여서 그렇게 세상이 돌아갑니다. 그런 우리네 삶이 없었다면 세상은 아마 엉망진창이 되고도 남았을 겁니다. 그러니 매일 지겹게 느껴지던 내가 하던 그런 일들이 사실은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귀한 일인 셈인 것이죠. 그렇게 반복되는 일상이 또 아무 의미 없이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일상이 꾸려진다면 또 얼마나 복될까요? 기독교 신앙, 기독교 신앙이란 바로 그런 신념으로 살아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짧은 구절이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모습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서 함께 살아갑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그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소, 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선하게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그런 선한 능력 가운데 깊어가길 이 밤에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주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감사드립니다. 삶의 방식과 모습이 다른 다양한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주님은 그렇게 일하십니다. 위대한 일을 행하신 주 예수께 감사드립니다. 그분은 온유함과 인내로 이 세상을 정복하실 것입니다. 하늘문을 활짝 열어 세상 모든 사람들, 가장 가난하고 가장 불행한 사람들까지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갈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을 마음에 품어 우리가 언제나 견고하고 진실하게 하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